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토크스 정리 문제풀이를 들어가 볼 건데, 고정 댓글에는 제가 그 문제 출처를 써드릴 거고, 그리고 뭐 필히 암기를 추천드릴, 부탁드릴 뭐 공식들, 그런 링크를 걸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설명란에는 뭐 예를 들면 앞으로 이러한 연습 문제풀이 영상을 몇 개 더 일단 업로드 할 건지 그러한 전달드려야 될 사항을 영상 소개란에 써드릴 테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볼게요. 일단 문제는 출처에 써드린 대로의 문제인데 설명을 드릴게요. 어, 벡터장 V가 이렇게 R 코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마이너스 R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그리고 플러스 삼 알로 각각 R 방향, 세타 방향, 파이 방향 벡터 성분으로 주어져 있어요. 그러한 벡터장인데 이러한 도형에 대해서 각 꼭지점이 영, 일, 이, 그리고 Y축상에는 영, 일, 영, 그리고 X축상에는 일, 영, 영으로 되어 있고 원점도 지나네요. 그러면 밑, 저기 밑에 있는 면은 어, 사분원이죠. 원을 사 등분한 일 사분면 상의 원이 되는 거고, 엑스와이 평면상에, 그리고 와이제트 상에는 뭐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겠죠. 그랬을 때 스토크스 정리를 증명하라는 게 문제예요. 그러면 이 이러한 벡터장의 curl에 대한 면적분을 이 면을 둘러싸는, 에워싸는 폐곡선에 대한 선적분과 같다는 걸 증명하라는 게 문제의 의도죠. 그러면 설명란에 써드렸다시피 이거를 안 하고 일단 그건 다음 영상에서 하도록 하고, 이번 영상에서는 curl에 대한 벡터장의 면적분만 시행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일단 curl은 제가 고정 댓글 링크에서 써드렸듯이 그 구면좌표계에서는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삼 차 삼 곱하기 삼 행렬식으로서 이렇게 표현이 되고, 거기서 설명을 써놨듯이 이게 R 코사인 제곱 세타가 여기 들어가겠죠. 삼행에. 왜냐면 R 방향 벡터 성분이니까. 그리고 이거는 세타 방향 벡터 성분에다가 R을 곱해준 게 되는 거고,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 삼 알에 R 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삼 알 제곱 사인 세타가 되겠죠. 세타 방향 벡터 성분에 R을 곱해준 게 왜 이 분, 마이너스 이분의 R 제곱 사인 이 세타냐? 그거는 고교 과정에서 스터디 하셨겠지만 사인 이 세타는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니까 아, 앞에 있는 이분의 일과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인 사인 이 세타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네, R제곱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되는 거랑 똑같다는 거 아시겠죠? 혹시 이해 안 되셨으면 질문 주세요. 그리고 앞에 원래 붙어 있어야 할 공식에 써드렸던 내용대로면 R이 곱해져야 되니까 한번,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R제곱 사인 이 세타가 되는 거죠.
그럼 이걸 오른쪽 위에 뜨는 배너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렸던 행렬식의 그러한 외적 계산법 이런 거를 참고하셨다면 이게 이렇게 계산되는 거가 이해되실 거예요. R방향 일단 행렬식만 계산해 볼 겁니다. 앞에 R제곱 사인 세타 분의 일은 나중에 곱해주는 걸로 하고 식이 번잡해지는 걸 일단 방지하기 위해서 실제로 풀이 쓰실 때는 곱해주시는 게 맞겠지만 일단 행렬식만 계산을 해볼게요. R방향 벡터 성분 그리고 삼 알 제곱 사인 세타를 세타에 대해서 편미분하는 거죠. 그리고 빼기 파이에 대해서 편미분할 건데 뭐를? 마이너스 이분의 R제곱 사인 이 세타를. 그죠? 근데 그건 영이죠. 파이에 대한 성분이 없으니까 편미분하면 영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R세타에 대해서 그 편미분을 해주는 거죠. 이거는 아까 떴던 배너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삼가하는 거예요, 설명을. R세타에 대해서 이렇게 이번에는 파이에 대해서 R 코사인 제곱 세타를 편미분하는 거니까 영이 되고 빼기 삼 알 제곱 사인 세타를 R에 대해서 편미분하는 거니까 육 알 사인 세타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R 사인 세타에 대한 그런 행렬식을 마지막으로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R 사인 이 세타가 나온 이유가 뭐죠? 그렇죠. 마이너스 이분의 R제곱 사인 이 세타를 R에 대해서 편미분하는 거니까 이가 튀어나오고 네, 그래서 이분의 일 상쇄되고 마이너스 R 사인 이 세타가 되겠죠. 그리고 빼기 이렇게 표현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세하게 이 R 코사인 제곱 세타를 세타에 대해서 편미분한다는 거는 합성함수 미분법으로 일단 코사인 세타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고 그리고 그 코사인 세타를 다시 세타에 대해서 미분해 준 걸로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알 코사인 세타가 되고 거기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세타에 대해서 미분한 마이너스 사인 세타를 한 번 더 곱해주면 어, 이게 바로 이러한 그 식이 나오겠죠. 마이너스 이 알 코사인 세타 곱하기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 붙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마이너스와 앞에 마이너스 상쇄돼서 플러스 어, 이 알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되는데 이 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면 사인 이 세타죠. 아, 결국에는 이거는 플러스 R 사인 이 세타가 되는구나. 그래서 상쇄되는구나. 왜 그렇겠죠? 예, 앞에 마이너스 R 사인 이 세타가 되니까 플러스 R 사인 이 세타 더해주면 영이 되겠죠. 그래서 이건 없는 성분이랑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예, 계산을 할 수 있었고 결국에는 앞에 R제곱 사인 세타 분의 일을 안 곱해준 거였죠. 그래서 이걸 나눠주면 됩니다. 그럼 이거 R제곱 사인 세타로 이렇게 나눠주면 결국에는 V에 대한 curl을 구해준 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자, 그리고 이걸 나눠주면 이러한 결과가 나옵니다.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라는 탄젠트 세타의 역수이기 때문에 예, 코탄젠트 세타로 표현이 되는 건 고교 과정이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r제곱 사인 세타를 나눠줬더니 아, 삼 코탄젠트 세타 r방의 단위 벡터 마이너스 육만 남겠죠? 자, 헷갈릴 수 있는데 이게 마이너스 육 알 사인 세타를 r제곱 사인 세타로 나눈 게 아니냐? 근데 그거 아닙니다. 왜냐하면 세타 벡터 앞에 r이 곱해져 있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육 알 제곱 사인 세타를 r제곱 사인 세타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육 세타방의 단위 벡터가 되는 거겠죠. 자, 이제 남은 건 뭐죠? 이 curl을 구했으니까 벡터장의 면적분을 저 면에 대해서 해주면 되는데, 저 면은 잘 보시면 이렇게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법선 벡터가 이렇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벡터장의 면적분을 integral의 선형성을 이용해서 두 번을 구해준 다음에 더해 주셔야 돼요. 그게 맞겠죠. 왜냐면 벡터장을 면적분 해주는 거는 오른쪽 위에 뜨는 배너에서 설명을 드렸던 내용대로면 그 벡터장 면적분 해줄 때 이 면에 대한 법선 벡터와 내적을 해주고 벡터장을 그리고 스칼라 면적분을 해주는 식으로 계산을 하시면 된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고, 저 영상을. 그리고 자, 이제 두 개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럼 이제 내적을 해줘야 되는 거 알겠는데, 왜 이게 위 방향이고 이렇게 튀어나온 방향이고 왜 아, 또는 밑으로 내려가는 방향이고 와이제트 평면으로 들어가는 방향일 수도 있지 않느냐? 왜 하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는 방향이 되는 거냐? 그 두 번째로 설명드릴 거는 앞으로 설명드릴 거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이거를 직각좌표계로서 표현되는 벡터 아니냐. 뭐 Z방향 단위 벡터 그리고 와이제트부터 나오게 되는 거니까 X방향 단위 벡터가 되는 것 같은데 이거는 구면좌표계로 해석하기는 어렵지 않느냐. 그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미리 답변을 드릴게요. 질문이 나올 것 같아서. 일단은 첫 번째에 대한 질문이 뭐였죠? 제가 예상하는 질문은 이게 왜 꼭 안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되는 거냐? 만약에 반대 방향이면은 답이 반대가 되는 거 아니냐? 이건 정확하게 그 측정을 할 수 있는, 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바로 오른손 법칙이에요. 자, 오른손 법칙은 외적에 대한 내용이었지만 이번에 스토크스 정리에도 정확하게 이용이 되는 중요한 내용인데요. 오른손을 이, 자, 다시 선적분의 경로를 향해서 이게 지금 반시계 방향으로 해석을 할 수 있죠. 밑에면은. 그러면 이렇게 뻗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감아질 수 있는 방향으로 손을 펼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오른쪽 오른손을 이용한다면 위를 향하고 있죠. 엄지손가락이. 결국에는 오른손 엄지손가락이 향하는 방향인 위 벡터가 되는 거죠. 아래 벡터가 아니라 위 벡터가 법선 벡터가 되는 겁니다. 또 저기 이제 저 와이제트 평면상에서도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으니까 오른손을 펼쳐보시면 아시겠지만 감아지는 방향이면 이렇게 우리를 향하는 방향이 법선 벡터 방향이 되겠죠. 그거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선적분의 경로를 새로 만들고 이것도 또 새로 만들면 상쇄되니까 이게 어쨌든 반시계 방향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이유로 이게 아닌 거예요. 꼭 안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렇게 오른손 법칙으로 물리학자들이 정해놓은 법칙으로서 증, 어, 유도가 된다. 그래서 이제 또 두 번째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 구면좌표계로 해석을 할 수 있느냐? 그거는 이렇게 일정한 면을 생각하시면 돼요. 자, 왜 이게 지금 직각좌표계로 안 하고 구면좌표계로 해석을 해봐야 되느냐? 로 또 질문을 역으로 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보시면 curl이든 V든 R과 세타 방향 단위 벡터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괜히 직각좌표계 단위 벡터나 내적을 해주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런 식으로 성분이 나오기 때문에 어, 상당히 번잡합니다. 그래서 이걸 구면좌표계로 해석하면은 그냥 내적해줬을 때 일이나 영이 나온다는 걸 이용할 수는 없을까? 그거는 바로 이렇게 일정한 면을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 어떻게 이용을 하면 되냐? 지금 보시면 저 밑에 면 있죠? 그러니까 위에 법선 벡터를 따르는 밑에 면, 엑스와이 평면상의 저 원면은 세타가 일정한 면이에요. 왜 세타가 일정한 면이죠? 그렇죠. 파이랑 R은 변하고 있지만 이 세타는 Z축으로부터 튀어나오게 되는 밑을 향하는 그런 각도이기 때문에 세타가 구십 도인 면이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걸 이용하시, 이해하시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스토크스 정리에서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금 보시면 Z축으로부터 엑스와이 평면상의 면을 향하는 각도가 세타가 구십 도인, 구십 도로 일정한 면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래서 어, 첫 번째 면에 대해서 엑스와이 평면상의 저 면에 대해서는 세타 방향 단위 벡터로 법선 벡터가 표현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유는 궁금하시면 질문 언제든지 주셔도 돼요. 근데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라디언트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타 방향 단위 벡터는 원래 밑을 향해야 되는 게 맞죠. 구면좌표계를 오른쪽 위에 뜨는 배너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세타는 밑을 향하는 벡터니까 그 단위 벡터 방향을 참고하신다면 위를 향하니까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죠. 그리고 저거는 두 번째 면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파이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떴던 배너에서 방금 떴던 배너에서 파이는 와이제트 평면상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원래 정방향인데 그 방향의 역방향인 오히려 우리를 향하는 방향으로 마이너스로 지금 되는 거니까 그래서 두 번째 면에 대해서는 법선 벡터가 마이너스 파이 방향 단위 벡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걸 통해서 뭘 알 수 있죠? 그렇죠. 내적이 영이라는 거. 두 번째 면에 대해서는 면적분을 계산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curl이 지금 파이 방향 단위 벡터가 없기 때문이에요. 삼 코탄젠트, 삼 코탄젠트 세타 그리고 마이너스 육 각각 뭐죠? R 방향, 세타 방향만 있죠. 파이 방향 단위 벡터는 없으니까 내적해주면 어차피 영이 될 거를 이용해서 면적분도 영이 된다는 걸 이용한다면 결국에는 이 원에 대해서만 면적분을 시행해주면 되겠죠. 그럼 면적분을 해볼게요. 어떤 면에 대해서? 아, 엑스와이 평면상의 첫 번째 면에 대해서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디에스라는 건 면적 벡터인데, 미소 면적 벡터인데 이거는 법선 벡터와 디에스원에 대한 스칼라 면적분으로 해주면 된다고 설명을 계속 드렸고, 그리고 엔원은 마이너스 세타 방향 단위 벡터, curl은 삼 코탄젠트 세타 R 방향 단위 벡터, 마이너스 육 세타 방향 단위 벡터인데 내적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는 엔원의 마이너스와 세타 방향 앞에 마이너스 육의 마이너스와 상쇄되니까 플러스 육 integral ds 되겠죠. 왜냐면 double integral 육 디에스원이 될 테지만 어, 그 integral 선형성 때문에 상수인 육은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육 integral 디에스원이 되는데 이 double integral 디에스원은 그냥 에스원의 넓이죠. 이거 적분을 이해하시면 이해하실 수 있는 부분이죠. 이거 왜냐하면 이 스칼라 일에 대해서의 그냥 면에 대한 적분은 그 면의 넓이가 나오는 거니까, 아, 고교과정을 참고하신다면 굳이 이거 극좌표를 참고 안 하셔, 극좌표를 이용하지 않으셔도 네, 면의 넓이인 사분의 파이 일 제곱이 나온다. 거기 육을 곱하는 거랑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냥, 그냥 원의 넓이는 반지름 일인 원의 사분원이니까 원래 반지름 일인 원의 넓이는 파이 일 제곱인데 그거를 사로 나눈 거니까 거기 육을 곱한 거기 때문에 결국에 이 답은 사분의 육 파이, 즉 이분의 삼 파이가 되는 거죠. 자, 제가 많이 이렇게 설명을 드렸지만 결론은 정리를 해보자면 이 curl을 구한다. 첫 번째, 벡터장의 curl을 구한다. 두 번째로는 벡터장의 면적분 해준다. 이게 다죠. 하지만 제가 세세하게 개념을 설명드릴 부분이 많아서 이렇게 열심히 떠들어봤고, 음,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 이분의 삼 파이가 선적분을 해줬을 때도 똑같이 나오는지, 그래야 스토크스 정리가 증명이 되는 거니까 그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제 마무리를 해볼 건데 다음 영상의 선적분도 기대를 부탁드리고, 그 다음 영상은 설명란에 써드렸다시피 발산 정리에 대해서도 다뤄볼 거니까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네, 항상 감사합니다.